오늘 옆형 차분하네. 오늘 배가 엄청 아파요. 위험해. 그래서 웃다가 똥지릴 수도 있어. <laughs> 그래서 조심해야 돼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배가 너무 아프네 오늘. 아랫배에 힘을 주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조용하면 지린 거네. 막 <laughs> 이러면 지린 거예요. 어저께 저에게 편린 3개를 가져다준 디트는 과연 축복받은 캐릭터일까? 잠깐만, 디트 이거 악세 작업해줘야 되나? 에이, 안 할래. <laughs> 여기서 편린 먹고 템 세팅 가자. 형 어차피 시청자랑 가잖아. 저도 딜 세야 돼요. 업둥이가 되고 싶진 않아. 맞아. 우와! <laughs> 이런 제기랄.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가 되는 거요. 아, 제발 제발 골드 뜨게 해주세요. 강선이 형, 이 강선을 보아라. 야. 강선의 재료. 야, 경이로운 돌 60개를 준다고? 나쁘지 않다. <laughs> 기모찌가 조금 좋아졌어요. 똥 쌀 뻔했네. <laughs> 아, 갑자기 놀래니까 배에 힘들가니까 큰일 날 뻔했네. 잠깐만 정리 좀 하고. 오케이. 이거 누구 거지? 얘 건가? 오케이. 오, 이거 내 거다. 이거 나쁘지 않은 거야. 1580대 열린다고요? 에이, 지랄났네 이거. 언제까 이걸 1580까지 언제 찍어 이걸. 아니 이거를 근데 1580을 어떻게 찍어. 아직 유물도 안 찍었는데. 돈이 없다 큐. 또 한 번 더 꺼자. 오! 10개 깠어야지 병신아! 오호, 이거 아무것도 안 나온 거 같소만. 이거 어찌된 일이요 이게. 하, 진짜 마음 아프다 진짜. 그렇게 전부 다 파강이 되었다. 아, 오늘은 좀 센 데 갈라고요. 데스갈루다 가겠습니다. 이크소. <laughs> 데미지 봐라, 미쳤다. 카운터 나이스. 400, 400, 400, 400, 400, 400. 잔열 55% 본다고요? 오. 이야, 정확하다. <laughs> 잔열 55% 어깨 맞췄노. 나와라. 나와라. 내가 명하노니 봉인 해제! 봉인 해제 같은 소리 하네 병신. <laughs> 제발 저에게 그 말을 주시옵소서. 아멘. 오! <laughs> 또다시 재료 상자를. 왜 이렇게 랩이 찌끄레기가 되셨어요? 아니, 랩이 찌끄레기가 될 수 있나? 어떻게 하면 랩이 찌끄레기가 될 수 있지? 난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. 형스펙이면은 쿵겔이라도 가라고요? 어제 복귀해가지고 가가지고 민폐 끼칠까봐 안 가는 편. 아, 너무 짧아 이거. 총 쏘는 거 맞아? 카운터. 왜 이리 오래 걸리는 걸까? 누구 때문일까? 내가 다 캐릭터 정보 한 번씩 다 뒤져봐? 이해완 한번 펼쳐? 참는다.
파티원으로부터 주의를 받았습니다. 지랄 씨, 내가 제일 많이 때렸는데. <laughs> 어? 왜 주의 줌? 야발려나? <laughs> 존나 어이없네 진짜. 왜 나한테 주의를 주는 거야. 아, 승질나네 진짜. 아, 배템 창고가 생겼구나. 아, かわいいですね. 그나저나 아까 전에 나 꼽준 새끼 누구지? 흠 이지랄 차단. <laughs> 1501인데 나한테 흠하고 나한테 뭐 줄 수 있는 거 없나? 더 신고하기. 저 강투인데 저한테 꼽줬어요. 부들부들 뒤끝 쩐다. 아니 기분 나쁘잖아. <laughs> 지금 내가 내 레벨 지금 데스갈로 나와가지고 지금 내가 꽃 먹을 레벨이냐고. 내가 딜을 제대로 안 한 것인가 전혀 모르겠구만. 참 신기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세상이롭다. 원래 이 캐릭터 인파이터가 카던에서 좋은 스킬이 없어. 그래서 원래 그 어거지로 그냥 아무거나 넣고 싸웠던 기억이 있어. 아, 아까 전에 씨발 짜증나네. <laughs> 어이구 짜증나네. 생각 안 하고 싶어도 계속 생각나네. 아씨, 누르고 흠 이지랄. 아, 짜증나네. 현피 뜰까? 아. <laughs> 무조건 선방 갈겨야지. 만나자마자 바로 폭렬꾼 갈긴다. 아! 우리 시로는 112일 전에 접었고요. 아, 정리 좀 하긴 해야겠다. 192일 전 이분 나랑 같이 접었는데? <laughs> 그래서 제가 꽤 빨리 온 편인 것 같은데. 179일, 174일, 327일 전에 나랑, 오! 327일 전에 나랑, 오, 내 친구인데. <laughs> 되게 한참 전에 접었구나. 그럴 수도 있죠. 뭐 본업이 바쁘면 못 올 수도 있지. 1년 전이지 거의. 아, 오늘도 알차게 돌았다 진짜. 거의 6개나 돌렸잖아. 이거 대박인걸. 로아 다 돌리고 뭐 하실 거예요? 우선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카던만 도는 거야. 원래 로스트아크는 이 카던이 혼자 할 수 있는 유일한 컨텐츠이기도 하고. 11시에 골드섬이요? 골드섬 가면 한 1000골드 주나? 안 가. 1000골드 때문에 내가 갈 것 같아? 열심히 하면 1200골 줘? 안 가. 나 저번에 1등에서 1200골 받았음. 오, 잘했어요. <laughs> 레이드 매칭 신청. 배가 아파, 배가 아파, 배가 아파, 빠빠빠. 왜 안 죽냐? 헉, 모코코다. 엄청 희귀한 거 아님 이거 모코코는? 악세도 없다. <laughs> 야 임마, 이거 이 자식아 임마. 근데 요즘 원데레 100 넘는 게 그게 점핑권 받으면 100 넘지 않나 요즘? 아니 그러면은 요게 그 각인이 원한 하나 들고 온 거야? 어이씨, 대단한데? 원각인이야? 뭐 상관은 없다만 악세는 아무거나 좀 끼지. 이제 군단장만 좀 돌면은 좀 거의 재활 다 끝날걸? 먼저 한 바퀴 돌고 올게. 어차피 또 계속 가야 돼. 하면 사망 뭔데 이거? <laughs> 사망 뭐야? 아니 들어가기 전에도 사망해버리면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? 아니 섭섭하네 이거. 필보한테 뒤집뇨.
그거 막 바깥에서 함부로 뒤지고 그러면 안 돼. <laughs> 뭐야 너. <laughs> 존나 패야지. 어, 잡았다. 오, 나이스. 마을로 가보겠습니다. 변태가 기다린다니까 한번 변태 한번 룩 좀 봅시다. <laughs> 이망장 옷 입은 거 봐라. 아니 왜 이렇게 입혀놨대? 이거 뭐예요? 슬레이어가 이렇게 입고 있어? 야, 이분도 그렇네. 좋네요. 요번에 나온 옷 좋네요. 형님 슬레이어는 상당히 보수적이네요. 아, 기사입니다, 기사. 좀 슬레이어 좀 칼 좀 나온 거 있나? 칼은 좀 바꾸고 싶긴 하다. 너무 커요. 무기가 좀 예쁘네 형. 내 무기 뭐야? 요거에 요거. 타오르는 분노. 이제 곧 이벤트로 나온다고? 오, 이벤트라면 공짜 1터. 아, 5주년 아바타 때 그때 얇은 거 준다고? 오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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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한번 봅시다. 야, 전사 잘 뽑았다. 그래, 이게 기사지 씨. 저번에 4주년 때 다 양복 입혔잖아. 전사 요 왜 이래 옷이. 아, 무도가 권투하다 왔어. 와, 이거 좋다. 인파이터 옷 좋다. <laughs> 헌터 간지 터지네. 약간 좀 유치뽕짝을 좀 넣어줘야 되는 것 같아. 우와, 무기 개 이쁘다. 아, 근데 이거 옷은 안 예뻐요. 무기 따로 옷 따로 받을 수 있잖아. 무기만 이거 받아야겠다. 와, 무기 얇아서 좋다. 예쁜 거 맞네. 아이, 뭔데 이거? 치사하게 마법사만 토끼 주고 머리만 똑 떼울 순 없나? 탈것 경운기. 무릉 와서 이슬 좀 캐달라고. 좀 무슨 말이에요? 무릉이 뭔데? 무슨 말 하는지 전혀 1도 이해 못했고. <laughs> 무릉도원이세요? 아예 무론도 괜찮네요. 아니요, 무릉도원이시냐고요. 아예 무릉도원이네요. 아니요, 무론도 어떠시냐고요. <laughs> 그거 얘기하는 건가? 이 캐릭터 길드 체크 안 했다고? 했잖아. 씨, 조만간 진짜 길마 등에다가 칼 찌릅니다. 아니 맨날 그 들어오면은 출첵가래. 원래 제가 길마였는데 길마 뺏겼어요. 장시간 접속 안 해가지고. 승질 나네요 진짜. 길드 다시 팔까. <laughs>